스캇 해밀턴. 세상은 그의 이름을 외면했지만 하나님은 왜 그를 챔피언으로 만드셨을까?
생후 6개월에 부모에게 버림받고 양부모에게 입양된 한 작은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2살부터 7년 동안 정체 모를 병으로 병원을 전전했고 4살 이후에는 성장이 거의 멈춰 또래 아이들의 절반밖에 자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9살 때 우연히 시작한 피겨스케이팅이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는 말씀처럼 스컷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면서 코치가 되어주셨기 때문에 고통 속에서도 행복한 미소를 지을 수 있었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키 5피트 4인치의 작은 체구로 1984년 사라예보 동계올림픽 금메달을 획득한 것은 불가능해 보였던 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시험은 그 이후 찾아왔습니다. 1997년 고환암 3기, 2004년과 2010년 두 번의 뇌종양으로 죽음의 문턱에 섰습니다. 요한일서 5장 4절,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하는 말씀이 그의 삶에서 현실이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의사들은 그가 태어날 때부터 가진 뇌종양이 어린 시절 성장을 막았던 정체 모를 병의 원인이었다고 밝혀냈습니다. 스컷은 나는 그 뇌종양을 내가 받을 수 있었던 가장 큰 선물로 여기기로 선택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다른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외치신 그 선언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상처와 고통까지도 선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스컷이 하나님은 매번 매번 그곳에 계셨습니다. 라고 고백했듯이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믿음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을 승리의 자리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아멘.